쭉 발끝까지 폼 롤러를 더 더 더 더 보내보실 거예요. 네. 다시 마시면서 골반부터 하나씩 top을 세워내면서 돌아와 줍니다. 두 번째 가볼게요. 둘, 후. 자, 내려가셨을 때 명치는 더 등 쪽, 뒤쪽으로 밀어내 주시고요. 손끝으로는 내 폼 롤러를 더 발끝 쪽으로 밀어내는 힘, 서로 반대 힘을 써보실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골반 세워내면서 폼 롤러도 같이 돌아와 주셨다가 세 번째 갑니다. 셋, 후. 계속 명치를 뒤로 밀어내세요. 손끝은 앞쪽으로 뻗어내세요. 내가 다 갔다 싶을 때 거기서 이, 삼 센티미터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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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보실 거예요. 다시 제자리로 천천히 돌아옵니다. 척추 세워내시고 넷, 후. 내 몸통의 후면부는 이완이 되는 느낌이 드셔야 되고요. 전면부, 우리 앞판 부분, 복부는 더 단단해지는 거를 느껴주셔야 되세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갈게요. 다섯, 후. 명치와 폼 롤러가 서로 반대 힘을 쓰시고 어깨는 귀와 가깝지 않게 살짝 끌어 낮춰주는 힘 쓰실 거예요. 네, 제자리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자, 양손으로 우리 폼 롤러 끝자락을 잡아주실까요? 그대로 가슴 앞으로 나란히 해볼게요. 가슴보다 높지 않게 살짝 아래쪽으로 끌어 낮춰주시고 양쇄골을 옆쪽으로 길게 써보시고 겨드랑이 뒤쪽을 살짝 끌어 낮추면서 등의 힘을 느껴보시는 거예요. 네, 좋아요. 자, 마시면서 척추가 위로 길어집니다. 내쉬는 숨에 가슴을 오른쪽으로 한번 로테이션 가볼게요. 오른쪽으로 돌려요. 후. 이때 등이 뒤쪽으로 쓰러지는 것이 아니고 위로 키 커지면서 돌아가셔야 돼요. 마시면서 제자리 정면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반대쪽으로 갈 거예요. 둘, 후 돌려내실 때요. 몸통이 한꺼번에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배꼽에서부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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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틀어낸다 생각하셨다가 돌아오실 때도 배꼽부터 정면, 그 위에 정면, 그 위에 정면, 그 위에 정면, 마지막에 시선이 제자리로 돌아오셔야 돼요. 세 번째 갑니다. 셋, 후. 자꾸 옆구리를 위로 길게 세워내세요. 네, 척추가 무너지시면 안 되고 떠있는 오금 없이 오금도 바닥으로 눌러내고 계셔야 돼요. 다시 마시면서 제자리. 네 번째 갈게요. 넷, 후. 네, 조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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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돌려냈다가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다섯, 후. 우리 총 여덟 번 가보겠습니다.
네. 정면. 여섯. 마지막 하나, 후. 네, 정면으로 돌아와주고 팔 내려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폼 롤러를요, 내 왼 허벅지 옆에다가 길게 한번 놓아보실게요. 네, 본인의 왼 허벅지 옆에 길게 놓아주시고 우리 오리궁뎅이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오리궁뎅이. 그런 다음 고관절을 뾰족하게 접어서 상체를 십 도 정도만 기울여 보실게요. 어, 기울이실 때 우리 항상 말하지만 윗등이 말리면 안 돼요. 가슴골을 살짝 더 위로 끌어올려 내시면서 아랫배 더 납작하게 만들어주시고 오른손으로 폼 롤러 위에 터치, 왼손은 머리 뒤에 터치. 네. 어깨 말리지 않게 어깨 좀 열어내고 계실 거예요. 골반 말리지 않게 오리궁뎅이 조금 더 만들어내실 거예요. 자, 내쉬는 숨 폼 롤러 옆으로 밀어내면서 가슴을 한 번 더 천장 방향으로 돌려내 보겠습니다. 후. 내 시선이 팔을 가리지 않게 팔을 더 더 더 더 뒤로 열어내보려고 하세요. 폼 롤러도 더 옆으로 보내보실까요? 더 밀어보세요. 더 밀어보세요. 쭉쭉쭉쭉. 다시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 가볼게요. 둘, 후. 손끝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고 폼 롤러를 끊임없이 밀어내고 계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상체 살짝만 기울여낼게요. 어, 셋, 후. 더 밀어내세요. 가슴은 더 열어내세요. 마시고 넷. 자, 다 갔다 생각했을 때 이, 삼 센티미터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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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어내고 열어내고 제자리 돌아오고. 다섯, 후. 자, 왼발이 짧아지려고 하실 건데요. 발을 더 길게 써보세요. 그래서 오른발 끝과 왼발 끝의 차이가 나지 않도록 제자리. 두 번만 더 가요. 둘, 후. 보세요. 왼다리 짧죠? 응, 왼다리 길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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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늘려내시고 가슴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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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열어내시고. 마지막 하나, 후. 다리를 더 뽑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폼 롤러 반대쪽으로 놓아보실게요. 폼 롤러 반대쪽. 윗등이 말려있지 않게 조금 더 등을 펴내려고 노력해보시고, 나는 등이 잘 안 펴져야 하시는 분은 양 무릎을 살짝 접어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자, 양쪽 엉덩이 다시 오리궁뎅이 만들고 고관절 뾰족하게 접어서 상체 십 도 정도 기울여 주시고 발끝은 계속 늘려놓고 계세요. 발목을 늘려놓고 계세요. 자, 왼손을 오른 폼 롤러 위에다가 터치, 오른 손끝은 머리 뒤에 터치, 가슴을 조금 천장으로 열어.
해보실까요? 쇄골도 양옆으로 더 길게 써보실까요? 네. 호흡 마시면서 척추를 먼저 정수리 쪽으로 쭉 뽑아요. 내쉬는 숨에 폼 롤러 오른쪽으로 밀어내고 가슴을 더 더 더 더 천장을 향해서 돌려내줍니다. 자, 왼쪽 날개뼈가요, 내 손끝 방향 쪽으로 더 뽑아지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다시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어머니 양무릎 살짝만 접어주실게요. 어. 상체는 더 기울여주시고 두 번째 갑니다. 둘, 후. 어머니 가슴을 조금만 더 열어보세요. 위로. 그렇죠. 이 상태에서 후. 네, 제자리로 돌아가세요. 세 번째, 셋. 오리궁뎅이 만들어 볼게요. 오리궁뎅이. 무릎 살짝 접어요. 차라리 살짝 접고, 그렇죠. 다시 정면으로 돌아왔다가 네, 후. 다섯 번째인가요? 다섯. 자, 오른발끝 길게 쓰세요. 오른발끝 더 더 더 더 길게. 제자리. 여섯. 후. 발끝 길이 한번 체크해 보세요. 두 번만 더. 둘, 후. 자, 왼쪽 날개뼈를 더 뽑아내시고 오른쪽 날개뼈를 척추 사이로 끼워 넣으세요. 마지막 갈게요. 마지막. 하나, 후. 오른발끝 짧아졌다. 오른발끝 더 길게 길게 길게. <laughs> 네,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무릎을 살짝 접으신 상태에서 우리 앞으로 조금 이동시켜서요. 발볼을 벽에다가 밀착시키고 뒤꿈치는 떨어뜨리셔서 삼각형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두 다리 사이의 너비는 골반 너비로 위치시켜줍니다. 좋습니다. 자, 폼 롤러는요, 우리 허리 뒤쪽에 갖다 놓아주실 거고 엉덩이에서부터 한 뼘 정도 뒤로 이동. 네. 그리고 놓아주시고 상체 세워놓고 계시면 돼요. 자, 우리 골반을 말아서 내려갈 건데요. 내려갔을 때 폼 롤러가 뒤로 밀리지 않을 정도로 아주 살짝만 등을 터치하고 오실 거예요. 자, 양팔 한번 앞으로 나란히 해보실게요. 양발로요. 다리 사이 간격, 우리 골반 너비 정도. 다리 사이 발바닥 간격, 골반 너비. 그렇죠. 네. 무릎 접어주셔야 돼요. 무릎 접어요. 어, 조금 더 앞으로 이동. 조금 더 앞으로 이동. 자, 발볼로 벽을 한번 지그시 밀어내면서 척추를 위로 길게 세워볼게요. 위로 뽑아낸다라는 느낌으로. 내쉬는 숨에 아랫배를 가슴 쪽으로 최대한 당겨주시고 꼬리뼈는 항문을 지나서 회음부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지며 골반을 말아내면서 내려가 봅니다. 이때 가볍게 폼 롤러가 터치 되셨다면 여기서 스탑. 기대는 거 아니에요? 터치까지만 갈 거예요. 폼 롤러의 미동이 없어야 돼요. 여기서 호흡 마셨다가 내쉬면서 명치를 뒤로 밀어내면서 몸통 둥글게 말아 올라와. 마시면서 위로 키 커질 거예요. 두 번째 가볼게요. 둘, 발바닥 지그시 밀어내는 힘, 그리고 허벅지에서부터 복부가 멀어진다 상상하면서 몸통을 말아 둥글게 둥글게 내려갔다가 가볍게 터치. 손끝이 따라오면 안 돼요. 손끝이 누군가가 앞에서 잡아당긴다 생각해야 돼요. 우리 양쪽 어깨는 살짝만 끌어낮춰줄 거예요. 자, 마시면서 다시 명치 집어넣고 그대로 그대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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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서 올라왔다가 키 커지게. 세 번째 갑니다. 셋, 아랫배 끌어올리고 꼬리뼈는 더 안으로 집어넣어 주시고 복부에서부터 허벅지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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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예요. 손끝 누가 잡아당기는데 나는 뒤로 넘어가야 돼. 더 내려가 볼게요. 더 내려가 볼게요. 조금 더 버티면서 내려가 볼게요. 스탑. 호흡 마시면서 다시 몸통 둥글게 말아 올라오고. 좋아요. 자, 이제 폼 롤러를요 조금 더 멀찌감치 보내주셔서요. 우리가 이렇게 몸통을 말아서 내려갔을 때 속옷 라인 뒤쪽에 폼 롤러가 위치될 수 있도록 그 위치 좀 우리 한 번만 왔다 갔다 움직이시면서 네, 이동시켜 주시고 상체 올라와 주시면 되세요. 이때 내려갔을 때 무릎이 다 펴지시면 안 돼요. 무릎은 계속 살짝 구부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되셨다면 다시 양팔 앞으로 나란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나란히 하고 계실 때도요, 쇄골은 양옆으로 길게 쓰고 계셔야 돼요. 겨드랑이 뒤쪽을 꽉 잡고 계셔야 돼요. 누군가가 손을 내 앞에서 잡아당긴다고 하지만 어깨가 말림이 없이 버티고 계셔야 돼요. 자, 호흡 마시면서 척추 위로 길게 세워립니다. 내쉬는 숨에 아랫배 끌어올리고 다시 꼬리뼈를 항문을 지나 회음부를 지나 더 안으로 깊숙이 집어넣으면서 몸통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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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서 가볍게 터치까지만 갈 거예요. 너무 늦지 않을 거예요. 네, 터치 조금 더 내려오셔야 돼요, 어머니. 자, 되셨다면 양 팔꿈치를 기역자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양 팔꿈치로 폼 롤러 옆을 꾹 한번 눌러내며 가슴골을 더 들어볼게요. 어, 죄송해요. 머리 완전히 뒤로 넘어가 볼까요? 머리 완전히 뒤로. 바닥에 닿을 정도로 뒤로, 뒤로, 뒤로. 네, 좋아요. 넘어가셨을 때 양 팔꿈치로 우리 폼 롤러 꾹 눌러내면서 가슴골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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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보세요. 가슴을 더 활짝 열어질 수 있도록. 팔꿈치가 수직으로 세워지셔야 돼요. 어, 뒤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폼 롤러에서 수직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네, 머리가 닿으셔야 되는데 머리가 닿지 않으시는 분들은 폼 롤러를 조금 더 아래쪽으로 이동시켜주세요. 자, 다시 양팔 앞으로 나란히 턱 쇄골 쪽으로 당겨주시고 명치 바닥에 눌러내면서 몸통 둥글게 말아내면서 등과 손끝이 서로 싸움을 하면서 올라와요. 마시면서 위로 키 커져요. 네, 두 번째 가볼게요. 둘, 발바닥 지그시 밀어내면서 아랫배부터 골반부터 말아서 하나씩 하나씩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면서 내려갈 거예요.
머리까지 닿으셨다면 양손 옆으로 기역자 모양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팔꿈치 폼 롤러 지그시 밀어내면서 가슴골을 더 활짝 열어내줘요. 네. 다시 양팔 앞으로 나란히 내쉬어요. 후, 몸통 말아내고 올라오실 때도요. 복부와 허벅지 사이 간격을 우리 고무줄이라 생각하고 고무줄을 늘려내면서 돌아오셔야 돼요. 여기가 짧아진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고관절이. 내려갈 때도 고관절 사이가 넓어지셔야 되고 올라올 때도 이 사이가 넓어지면서 올라오셔야 돼요. 한 번만 더 가볼게요. 호흡 마시면서 척추 위로 길게 내쉬는 숨 골반부터 말아요. 하나씩 하나씩 척추를 분절하면서 내려왔다가 머리가 닿으셨다면 양손 옆으로 기역자 모양 발꿈치로 지그시 눌러내며 쇄골 양옆으로 넓게 가슴골을 더더더더 위로. 다시 양팔 앞으로 나란히. 네. 자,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 턱 당겨내고 명치 뒤로 밀어내고 골반 우리 허벅지와 복부 사이 계속 멀리 멀리 더 길게 길게 쓰면서 올라와서 키가 커지셔야 됩니다. 자, 내려가서 잠시 버티고 계실 거예요. 자, 호흡 마시면서 위로 길어집니다. 내쉬는 숨 골반 말아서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랫배 계속 끌어올리셔야 돼요. 네. 자, 양팔 아니 머리 안 닿을 거예요. 폼 롤러에 살짝 터치가 되셨다면 아랫배 더 끌어올리는 힘 쓰세요. 꼬리뼈는 엉덩이 안으로 더 말아넣는 힘 쓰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 테이블 자세. 네, 좋아요. 내쉬는 숨 오른발 끝은 사선 방향으로 쭉 뻗어내요. 다시 마시면서 테이블 자세로 돌아와요. 두 번째 갑니다. 둘, 발끝으로 앞에 있는 거울을 뭔가 묵직하게 밀어낸다 생각하고 마시면서 무릎 접어 돌아올 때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상에 위치될 수 있도록 셋, 발끝 멀리 보냈다가 마시면서 제자리. 넷, 후. 다시 돌아왔다가 다섯, 발끝이 뻗어내는 힘은 아랫배를 눌러내는 힘에서부터 나와요. 제자리 두 번만 더. 둘, 후. 마지막 하나, 후. 테이블 자세로 돌아왔다가 다시 발끝 벽에다 붙여주시고 양팔은 뒤로 넘겨내면서 머리까지 완전히 닿이고 크게 팔을 서클하고 잠시만 휴식 취해주세요. 앞가슴 활짝 열어내고 계세요. 지금 무릎이 다 펴져 계셨다면 무릎 조금만 더 어, 접어줄 수 있도록 다시 크게 서클 그린 상태에서 다시 양팔 앞으로 나란히.
턱 쇄골 쪽으로 당겨요. 명치 뒤로 밀어내요. 윗등 말아요. 중간등 말아요. 아랫등 말아서 올라와 마시면서 척추 위로 길어집니다. 반대쪽 가볼게요. 호흡 한번 내뱉었다가요. 마시면서 척추 위로 길게, 내쉬는 숨 발끝 밀어내면서 아랫배 끌어올려서 허벅지에서부터 멀리 항문 조여서 더더더 엉덩이 안으로 집어넣어주시고 어. 자, 폼 롤러에 닿으셨다면 기대지 마세요. 버티고 계셔야 돼요. 자, 왼다리 테이블 자세. 좋습니다. 자, 왼 하복부를 꾹 눌러내면서 사선 앞으로 뻗어내요. 후. 다시 마시면서 테이블로 돌아오는데 무릎이 본인의 가슴 쪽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둘, 후. 그냥 뻗는 것이 아니라 묵직한 것을 밀어낸다 생각하셔야 돼요. 마시고 접어왔다가 셋, 내 손 밀어요. 후. 다시 제자리. 넷, 후. 제자리 돌아오고 다섯, 후. 세 번만 더 갈게요. 셋, 후. 두 번 더. 둘, 후. 밀어내요. 마지막 하나, 후. 다시 테이블로 돌아오고 발끝 벽에다 붙이고 천천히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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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양팔 크게 서클. 좋습니다. 그대로 유지. 다시 양팔 앞으로 나란히. 네. 자, 턱 쇄골 쪽으로 당겨요. 명치 뒤로 밀어내요. 윗등 말아요. 중간등 말아요. 아랫등 말아내면서 손끝 앞으로 등은 더 뒤로 올라오셨다면 마시면서 척추 위로 길어지고 내쉬는 숨에 손 차렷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옆으로 돌아 누우실 건데요. 본인의 위치에서 왼쪽으로 돌아 누워주시고 아래에 있는 다리를 앞에 벽에, 위에 있는 다리를 뒤에 벽에다가 크로스해서 위치. 그리고 쭉 뻗은 상태. 내 왼쪽 겨드랑이 아래에다가 폼 롤러를 위치시켜 줄 거예요. 왼쪽 겨드랑이 아래에다가 폼 롤러를 위치.
아니, 다 까먹었다.
어, 아래로 있는
이거 선생님, 선생님 다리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
네네. 자, 아, 그러기 전에 잠시만요. 그러면 양쪽 무릎을 살짝 접어서 우리 인어공주 자세 일단 만들어 볼까요? 어, 살짝 풀고 갈게요, 먼저. 자, 아래에 있는 팔을 일단 쭉 뻗어주시고, 음, 뻗어주시는데 그냥 쭉 앞쪽으로 뻗는 것보다 살짝 팔꿈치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손은 머리 뒤에 터치할게요.
자, 마시면서 우리 가슴을 폼 롤러 쪽에다가 밀착시켜 봅니다. 바닥을 바라보세요. 내쉬는 숨에 가슴을 천장 방향으로 활짝 열어내 볼게요. 그렇죠. 자, 무게가 지금 이 겨드랑이 쪽에 실려 있으셔야 됩니다. 둘, 마시고 양쪽 가슴 바닥을 바라보며 겨드랑이 안쪽이 지그시 눌려내지는 느낌 드셨다가 내쉬는 숨 후 활짝 열어내줍니다. 셋, 여기 잡아보세요, 어머니. 어. 내쉬면서 두 번만 더 가볼게요. 둘, 열어내요. 활짝 오른 가슴을 더 더 더 더 더 열어냈다가 마지막 하나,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자, 자, 왔다 갔다 하시면서 내가 불편했던 부분이 있으셨을 거예요. 거기에 위치를 시켜주시고 그대로 복부랑 엉덩이 힘을 잡으셔서 골반을 바닥에서 띄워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위아래로 한번 왔다 갔다 해보실까요? 위아래로 왔다 갔다 문질 문질도 해보시고 앞뒤로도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네. 편하게 불편했던 부분에 조금 더 무게를 실어서 자, 어머니는 여기가 눌려주시면 안 되니까 위에 있는 손으로 여기 바닥을 밀어서 어, 그렇게 할게요. 어, 맞아요. 자, 어깨 불편감이 많으신 분은요, 위에 있는 손을 떼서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버티면서 살짝살짝 밀어내셔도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스탑. 아래에 있는 다리 이제 앞쪽으로 뻗어주시고 위에 있는 다리는 뒤쪽으로 뻗어서 발끝이 벽에 미-, 위치 밀착되셔야 돼요. 뒤꿈치는 밀착 안 되셔도 되니까 발끝은 밀착, 두 다리 사이 간격은 매트 너비만큼 벌려주시면 돼요. 그렇죠. 무릎이 다 펴주셔야 돼요. 뒤꿈치도 떨어뜨려주세요. 어머니, 견이 어머니 뒤꿈치 떨어뜨리고. 어. 그렇죠. 맞아요. 자, 되셨나요? 그리고 폼 롤러를 조금 더 위쪽으로 이동을 시키셔서 우리 팔꿈치와 손목 중간 지점에다가 폼 롤러가 위치될 수 있도록 하시고, 내가 어깨가 너무 불편해요 하시는 분은 위에 있는 손을 떼서 바닥 터치, 바닥을 살짝 밀어내는 힘을 써볼게요. 음. 자, 옆으로 지금 사이드로 누워 계셔야 되고 살짝 팔을 걸치고 계실 건데요. 평소에 어깨 질환이 있으셨던 분들은 지금 이 자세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아프실 거예요. 위에 있는 팔 떼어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쓰고 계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복부랑 엉덩이에 강한 힘을 한번 줘보실게요. 주시고, 좋아요. 자, 이제 폼 롤러를 내 몸 쪽으로 살짝 당겨내는 힘을 써보고, 아직 살짝 당겨내는 힘만 써보고, 아래로 지그시 눌러내는 힘을 써보고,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팔을 골반 옆으로 나란히, 힘드신 분들은 계속 바닥 짚고 계셔야 돼요. 오른손 옆으로 나란히, 골반 옆으로 옆으로 나란히. 네, 좋아요. 손끝이 발끝 방향 쪽으로 길어지셔야 돼요. 손끝이 발끝 방향 쪽으로. 자, 여기서 영차 골반 한번 바닥에서 띄워보실까요? 골반을 떼어보아요. <laughs> 힘들어요. 자, 이게 발끝으로 밀어내는 힘이 정확히 써주셔야 되고, 복부랑 엉덩이의 힘을 단단하게 잡고 계셔야 되고, 폼 롤러를 내 몸 쪽으로 당겨내는 힘과 바닥으로 눌러내는 힘을 동시에 쓸 줄 아셔야 돼요. 해볼게요. 영차. 자, 떼주시는 분들 아무도 없어요? 자, 골반 안 떼죠? 그러면 골반은 붙이고 골반 위쪽까지, 어, 옆구리까지 바닥, 우와, 떼주셨어. 어. 자, 골반 위쪽까지 옆구리만 떼주시는 분들, 어, 여기까지만 떼고 계세요. 가능하신 분들. 네. 자, 준비. 들어가요. 자, 내쉬는 숨. 아래에 있는 손으로 폼 롤러 내 몸 쪽으로 당겨볼게요. 영차. 어, 이때 등에 꽉 조여내는 힘을 쓰셔야 돼요. 다시 마시면서 뻗어내요. 그렇죠? 오른팔은 계속 뻗고 계세요. 둘, 후. 폼 롤러 당겨내요. 겨드랑이도 좀 꼬집어요. 마시고 뻗어냈다가 다섯 번만 갈게요. 셋, 후. 마시고 둘, 후. 마지막 하나, 후. 잠시만 휴식 취해볼게요. 잠시만 휴식. 어, 편하게 휴식 취하세요. 잠시만. 어, 어, 아까지는 무리인 것 같아요. 맞아요. 어, 힘들어, 맞아. 힘들어요. 어머님들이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골반은 붙여놓으시고 우리 옆구리까지만 뗄게요. 이때 복부랑 엉덩이에 힘을 제대로 안 주고 어깨에다 체중을 다 실어버리면 어깨 망가져요. 어, 계속 발은 밀어내는 힘을 쓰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보통 이렇게 왜 으, 이렇게 숨 참아가지고 살짝 몸통을 드러내는 힘, 그런 힘도 쓰셔야 돼요. 쓰실 줄 알아야 돼요. 다섯 번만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아래에 있는 다리 앞쪽으로, 위에 있는 다리 뒤로 뻗어주시고, 뒤꿈치는 떼어주세요. 벽에서. 뒤꿈치는 벽에서 떼어주시고.
반대쪽 가나요?
아니요, 똑같이, 똑같은 방향. 어, 여덟 번을 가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하셔서 제가 잘랐어요. 어, 아래에 있는 다리 앞으로, 위에 있는 다리 위로. 그렇죠. 몸통이 앞으로 뒤로 넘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셔야 왼팔을 쭉 뻗어서 내 손목 바로 아래쪽에다가 위치시켜주고 일단은 오른손을 바닥을 짚어서 살짝 밀어내는 힘을 써볼게요. 거기서 옆구리만 한번 떼어볼게요. 어, 옆구리 떼어요. 자, 폼 롤러 살짝 아래로 눌러내는 힘, 내 몸쪽으로 당겨내는 힘 쓰고 계셔야 돼요. 더 가능하신 분들 오른팔 옆으로 뻗어요. 어, 뻗어요. 팔은 계속 길게 쓰셔야 돼요. 누가 팔을 잡아당긴다 생각하면서. 자, 여기서 이제 가져와 볼게요. 하나, 등의 힘으로 폼 롤러를 가지고 와요. 다시 뻗어냈다가 둘, 후, 마시고 셋, 후. 두 번만 더 갈게요. 둘, 후. 마지막 하나, 후. 내려가서 휴식 취해주세요. 어.